여의치 않아요. 벤슨 페인트 존에서 패스아웃. 허웅 시간이 없습니다. 석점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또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을 이제 마련해 봐야 되겠죠.
예. 김창모 컷인 허웅 멈춰섰고 2점 성공.
아, 좋아요.
빠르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제 저런 게 이제 반타임 농구라고 그럽니다, 이게.
예. 근데요. 이후에 벤슨이 맥키네스로 교체가 됐습니다. 허웅 파고들면서 2명 사이 더블 클러치.
아, 좋아요.
허웅이 묘기를 부립니다.
이제 저런 모습이 굉장히 그 허웅 선수 이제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 김지우를 달고 돌파에 성공했던 허웅 선수인데 골 밑에서는 더 부드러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저거 그렇죠. 크로스 스텝의 반대손.
예, 앞에 있습니다.
아우.
패스미스 턴오버 3대2 outnumber 허웅의 선택 김주성 그리고 레이업.
좋아.
사실 올 시즌 턴오버 최다 1위가 여전히 원주 동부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도 현재 6개 턴오버고요. 허웅 2점 성공.
좋아요. 네.
팀이 승패 승패를 반복하는 과정에서도 허웅만큼은 최근 7경기 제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기 득점을 항상 가져간단 말이죠. 근데 자기 득점을 항상 가져가는 선수는 굉장히 무서운 선수예요.
예. 예. 패스아웃. 윤호영 펌프 페이크를 완벽히 속였습니다. 들어가면서 패스아웃. 다시 한번 코너점.
열렸어요.
와이드 오픈. 허웅의 석점포.
아, 좋아요.
동부의 팀 플레이가 완성됩니다.
네. 근데 사실 저렇게 와이드 오픈 돼가지고 던지는 슛, 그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예.
근데 지금 허웅 선수 아주 깔끔하게 해결해줬네요.
예, 허웅의 집중력도 오늘 초반 9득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또 한번 자리를 다투고 있습니다. 바운스 패스 허웅. 석점 쏘지 않았습니다. Shot clock 4초, 2명 사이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뭐 놓쳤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파울이 나왔는데, 근데 저런 게 이제 허웅 선수의 그 타이밍, 스텝 받고 들어가는 타이밍이 좋았어요.
예.
그러니까 파울 나올 수뿐이 없는 시점이 있단 말이에요.
예. 지금 앞선 공격과 이번 공격도 그랬지만 이 맥키네스에게 1차적으로 투입을 했고요. 이후에 국내 선수의 움직임을 활용해봤던 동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서로 웃어보는 모습입니다. 허웅 두 번째 자유투는 성공해냈습니다.
이상하게 그 시즌에 약한 상대성이 있습니다.
예. 이 두 팀은 2승 2패 이후에 다섯 번째 경기 허웅 석점 시도 송창용의 반칙으로 자유투 3개가 주어집니다.
열렸어요.
자, 일단 2쿼터 허웅을 계속해서 쫓아다녔던 송창용인데
벌써 허웅 선수는 10득점을 했단 말이에요.
예.
지금도 조금 이제 수비 타이밍이 늦었어요.
아, 예.
네.
세 경기는 득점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쳤던 송창용 선수였고요.
그렇습니다. 뭐 이제 같이 경기를 이제 번복을 하면서 좋아지는 모습을 볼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예. 예. 자, 이제는 석점 성공률 2위의 김지우가 투입됐습니다. 허웅 두 번째 자유투까지도 성공해냈습니다.
2년 연속 올스타 투표 1위, 그 자리를 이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냈던 허웅 선수인데요. 오늘 경기 이미 12득점, 그리고 이 자유투로 13득점째를 기록합니다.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허웅 선수.
예, 현재 동부 내에서 최다 득점을 허웅 선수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Shot clock game clock 차이 없습니다. 안드레 에밋 spin move 스틸 시도, 스틸 윤호영 뺏어냈어요. 다시 공격권을 뺏어낸 원주 동부입니다. 2쿼터의 피날레를 준비하고 있는 동부.
이제 저런 걸 이제 에밋 선수가 에러하면 안 된다는 거죠.
허웅 패스를 건넸습니다. 윤호영 석점 들어갑니다.
좋아요. 네.
올 시즌 하승진 일단 부상으로 빠져있는 KCC입니다. 코너저 허웅 스텝 백 이후에 석점 장전 림 통과.
아, 좋아요.
아버지 이야기를 저희가 보여드리자마자 아들이 석점포를 가동합니다.
지금 같은 스텝 백도 참 매끄럽지 않습니까?
예, KCC outnumber 기회. 아이라클락 허웅이 스틸을 해냈습니다. 이제는 동부의 outnumber 기회. 허웅 벤슨에게 골밑 2점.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냈던 허웅의 동부입니다.
그러니까 에밋 선수가 너무 볼을 이렇게 미리 뿌릴 때 뿌리면 그냥 레이업을 할 수 있는데 너무 끌다 보니까 저런 현상이 나온단 말이에요.
예, 예. KCC 입장이 아쉬운 플레이.
여기서 뿌려야 되는데 너무 가까이 오니까 앵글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 허웅 선수도 움츠리고 있다가 그 순간을 낚아챘었고요.
노리고 있었죠.
예. 허웅은 스틸과 어시스트를, 로드 벤슨은 득점을 추가하는 동작입니다.
이제 허웅 선수 재밌는 게 이현민 선수가 있으니까 위로 띄워주지 않습니까?
예.
말이에요.
예. 에밋에게 투입이 됐고요.
그렇죠.
허웅이 넘어진 상황.
저런 게
석점 성공. 자, 허웅 선수는 좀 안면에 충격을 입은 모습 다시 일어났습니다. 스매치 상황. 신장의 차이가 있습니다. 허웅. 벤슨의 스크린 받고 패스를 전개하는 과정에 오펜스 파울, 로드 벤슨의 반칙입니다.
그렇죠.
석점 짧았습니다. 김지우. 아, 맥키네스가 달립니다. 달립니다. 그리고 림을 점령합니다. Two-hand.
아우, 그러니까 볼 줄 아는 게 영리한 플레이를 했어요.
예, 그 영리함이 추격을 성공해줬습니다. 맥키네스 허웅에게 팀 플레이의 완성.
하하하.
맥키네스의 어시스트도 추가됩니다.
오늘 뭐 허웅 선수 컨디션 좋아요. 21.
있는 아이라 클락의 모습이 3쿼터 KCC 입장을 대변해줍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에밋 선수가 한 템포 좀 빨리 주면은 준비하고 있다 쏠 텐데 이현민 선수 같은 게 에밋 선수가 해결해 줄 줄 알았단 말이에요.
예. 예. KCC전 홈에서의 올 시즌 첫 승을 노리고 있는 동부. 과연 승부는 어떻게 전개될지 잠시 후. 자, 오늘 경기를 통해서 통산 9,900득점을 돌파한 김주성 역시 12득점으로 맹활약을 펼쳐줬는데요. 이 9,900득점에는 이 아버지와 아들과 함께 뛴 스코어가 모두 포함이 되겠습니다.
요거 재밌네요.
<laughs> 예.
김주성 선수가 24살 때 허 감독이 38살, 지금 38살인데 허웅 선수가 24살.
그렇죠. 예.
재밌네요.
자, 세월이 흘러서 참 아버지와 아들과 동시에 뛴 선수 거의 유일한 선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런 경우가 없을 겁니다.
네.
허웅 선수와 함께 또 자신이 루키 시절에 함께했던 선수의 아들과 플레이하는 김주성 선수가 됐습니다.
확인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중요한 공격 24초를 모두 활용하지 못했던 KCC고요. 컷인 플레이 허웅은 이렇게 쉽게 득점을 올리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좋아요. 하하. 오늘 저런 똑같은 그 커팅 찬스가 3개나 나오네.
예, 그러면서 23득점 맹활약을 펼치는 허웅 선수입니다. 벤슨은 14득점 10리바운드로 기록을 해냈고요. 어느새 정광석화 같은 공격을 허웅이 만들어냅니다.
하하하하하. 지금도 케이시 선수가 멍하니 있다가 당했단 말이에요. 자세를 해줘야지만 된다는 거죠.
예, 허웅 무빙 샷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좋아요.
리바운드 틈 tap out. 팀도 앞서 있기 때문에 기분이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허웅 위쪽을 선택. 벤슨의 two-hand 자신의 신기록 달성을 자축하고 있습니다.
뭐 저런 2대2 경기로 해서 저런 big dunk shot이 하나 나오면은 팀 분위기도 up된다는 얘기죠.
예, 허웅과 오늘 몇 차례 시도했던 플레이인데요.
지금 그렇습니다. 뭐 아주 기가 막힌 패스가 하나 나왔고 그 타이밍도 좋았어요.
예, 허웅이 이렇게 되면 오늘 경기는 8개째 어시스트를 기록합니다. 아, 올 시즌 한 경기 개인 최다 득점 기록을 경신해낸 오늘 경기 허웅 선수가 되겠고요. 허웅은 25득점 맹활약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예, shot clock 2초, 1초, 오펜스 파울 허웅.
오펜스 파울이죠.
이현민을 밀었던 동작이 파울로 지적됩니다.
<laughs> 인정을 하죠.
예, 오늘 허웅 선수는 이미 25득점, 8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활약을 이어오고 있고요. 못합니다. 윤호영, 허웅, shot clock 3초, 먼 거리, 석점 실패. 김지우 35초 남은 상황, 석점포가 필요해 보이는 KCC. 김지우 밀고 들어가는 과정인데요. 오펜스 파울입니다. 다시 의견을 나눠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김지우의 이 동작이었습니다. 앞에는 허웅, 스핀 무브 과정인데요. 이 상황을 두고 삼심이 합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김지우의 오펜스 파울과 허웅의 수비자 파울에 대한 비디오 판독의 심판 재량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파울에 대한 비디오 판독도 해야 되나요?
자, 더블 파울을 주고 있군요. 예, 허웅과 김지우에게 모두 파울이 주어졌습니다. 자, 이러면 공격권은 그대로 KCC가 되겠고요. 이러면 김지우 선수는 파울 아웃이 되고 허웅 선수는 네 번째 개인 반칙이 되겠습니다.
<laughs> 결국 김지우 선수만 손해를 본 것 같은데요.
예. 자, 남은 시간은 32.4초고요. 김지우는 이제 남은 30초를 뛸 수 없습니다. 최승욱이 투입되는 KCC고요.